조심해, 여행자. 요즘은 여행하기 좋은 시기가 아니거든.
어? 무슨 일 있었어?
유적 가디언이 출몰해선 안 될 곳에서 목격됐다는 보고가 엄청나게 접수됐거든. 교관님이 사람을 보내 이 오래된 기계의 출처를 조사해보니 모두 한 유적에서 갑자기 나타난 모양이야.
누군가 그들을 깨운 건가?
몰라. 지금은 정보가 너무 없어. 게다가 그 음침한 유적에서 가끔 기괴한 소리도 들려온다고. 아무튼 본부에서 허가가 나기 전까진 그곳에 들어갈 수 없어. 현재로선 순찰을 강화하고 시민들을 보호하는 게 최선이야.
하긴 시민들이 유적 가디언과 마주치면 위험하니까.
마음만 고맙게 받을게. 네가 위험해지기라도 하면 큰일이니까.
제 싸움 엄청 잘하니까 걱정 마.
그렇구나. 그렇다면 전에 산비탈에서 유적 가디언의 발자국을 발견했는데 행인들을 대피시키느라 아직 조사 못했거든.
응, 그 단서부터 조사하면 되는 거지? 우리한테 맡겨.
귀신 잡는 처남군, 드높은 위상은 변치 않네. 경의를 표할게, 여행자. 나도 순찰만 끝내면 너희와 합류하마.
우와, 발자국이 엄청 커. 이게 아까 그가 말한 단서겠지? 여기도 있어. 확실히 이 근처에서 유적 가디언이 자주 출몰하는 것 같아. 발자국은 여기까지 이어져. 어? 저쪽에 유적 가디언이 하나 있어.
나와라, 우주! 사고의 창수를 감상하라!
네 목숨 내가 거두지.
뜨끈뜨끈한 체력의 날개여. 낙과
고기.
휴, 끝났다. 다른 유적 가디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주위를 계속 둘러보자.
저거 봐요, 형아. 엄청 크고 멋있어요.
어? 옷차림이 이상한 아이네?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건 처음이에요. 이게 누군지 알아요? 맞아요. 외눈박이는 엄청 강해요. 나쁜 놈들을 전부 쓰러뜨릴 수 있거든요.
외눈박이? 그런 귀여운 이름으로 부른다고?
네, 우리 형이 알려줬어요. 우리 형은 이런 장난감을 팔거든요. 형은 지금 리월의 장난감 연구소에서 일해요. 외눈박이도 거기서 태어났고요. 형아도 장난감 좋아하죠? 옆에 날아다니는 건 최신형인가요? 말도 안 해요.
맞아, 맞아.
수고했어. 뭐 알아낸 거 있어? 이 외국 어린이는...
조금 전에 우연히 만났어.
안 되지, 꼬마야. 여긴 살인 로봇이 돌아다니니까 위험하다고.
살인 로봇? 아저씨가 말한 게 이런 거예요?
그래, 이것도 마찬가지야. 갑자기 움직이기라도 하면 큰일 나.
이건 살인 로봇이 아니에요. 외눈박이는 정의의 사도라고요.
외눈박이?
형아, 이 아저씨는 외눈박이를 나쁘다고 했으니까 분명 나쁜 사람일 거예요. 그냥 무시해요.
꼬마야, 난 네가 걱정돼서. 할 수 없지. 난 애들 다루는데 서투르다고.
그럼 빨리 가서 볼일 봐. 우리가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걱정 말고.
알았어. 어쩔 수 없지. 그럼 난 순찰하러 돌아갈 테니 저 애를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줘. 여긴 너무 위험해.
<laughs> 외눈박이가 또 나쁜 놈을 쫓아냈어요. 아이, 전 테오세르예요. 리월에 있는 형을 찾으러 스네즈나야에서 왔어요. 근데 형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스네즈나야에서 왔다니.
맞다! 이럴 때는 <laughs> 자, 여기요.
어? 이게 뭐야? 꽤 무겁네. 이건...
이건 형이 항상 갖고 다니라고 준 거예요. 이걸 좋은 사람한테 주면 저한테 잘해줄 거랬어요.
맞는 말이야. 그래서 스네즈나야에서 이 리월까지 올 수 있었나? 테오세르나 집은 부자인가 보네. 근데 장난감 장사가 이렇게 돈을 잘 벌었던가?
우와, 정말요? 고마워요, 형아. 그럼 저랑 약속해요. 새끼손가락 걸고 꼭꼭 약속해. 어기면 얼음물에 던져버리자. 거짓말하면 혓바닥에 얼어서 썩어버린대.
으아, 정말 스네즈나야스러운 잔인한 동요네. 아, 당분간은 보모 역할을 해주는 수밖에 없겠어. 하지만 대체 어디서 그의 형을 찾지? 응, 좋은 생각이야. 한번 가보자.
출발하는 거예요? <laughs> 드디어 형을 만날 수 있겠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집행관님. 어떻게...
어쩌다 한 번은 괜찮잖아.
어? 쟤는 왜 여기 있는 거지?
형! 형!
이 목소리는 테우세르. 세상에 테우세르잖아. <laughs> 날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한 거야, 테우세르? 스네즈나야로 돌아갈 때까지 널 못 보는 줄 알았어. 토니아 누나랑 안톤 형은 어때? 잘 지내고 있지?
다들 형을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토니아 누나는 매일 저녁 먹기 전에 형을 위해 기도한다고.
잠깐, 테우세르. 너 리월까지는 어떻게 온 거야? 아무 소식도 못 들었는데.
그게 장난감을 팔 것 같은 배를 봤거든. 거기에 형이 있는 줄 알고. 배에서 내린 뒤에 하염없이 걷다 보니 외눈박이를 만났지 뭐야. 외눈박이가 나쁜 놈을 쫓아낸 뒤에 저 착한 형아를 따라왔어.
게다가 테우세르가 타르탈리아의 동생이었다니! 그럼 테우세르의 돈을 마음 놓고 받을 수 있겠다!
너무 위험하잖아, 테우세르. 네 얼굴을 봐서 기쁘지만 앞으로는 절대 이런 위험한 짓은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
알았어, 형. 나한테 화난 거 아니지?
화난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래. 이 두 분이 없었다면 아마 위험했을 거야. 감사 인사는 제대로 드렸니?
응, 내가 얼마나 예의 바른데.
이제야 우리가 보이나 보네, 타르탈리아 형아.
<laughs> 미안, 미안. 나한텐 가족이 1순위거든. 너희가 좀 이해해줘. 전에 서로 대립하는 입장이긴 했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우리 꽤 사이좋게 지냈잖아? <laughs> 그 사건에서 우린 둘 다 바둑판 위에 바둑돌이었을 뿐이야. 게임의 승부나 뒷수습은 바둑을 두는 사람들에게 맡기자고. 내가 흥미있는 건 우리 둘 사이의 한판 승부뿐이야.
뭐야, 또 깨지고 싶나 봐?
<laughs> 나 타르탈리아는 매 순간 강해지고 있다고. 다음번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야.
설마 지금 싸우려는 건 아니지?
<laughs> 이번엔 패스. 테우세르 앞에서 싸우다 애 버릇 나빠질라.
싸워? 이 착한 형아랑 사이가 안 좋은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할게. 내 동생을 안전하게 데려다줘서 고마워. 나한텐 아주 중요한 사람이거든.
그나저나 갑자기 생각났는데 테우세르가 형을 장난감 파는 사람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된 거야? 넌 우인단의 집행...
<clears throat> 아, 그건...
쉿, 애들 눈엔 장난감 장사하는 게 제일 좋은 직업 아니겠어? 그리고 난 가족들에게 우인단 혹은 스네즈나야의 어두운 면을 보이고 싶지 않아. 나이가 좀 많은 동생들은 내가 여왕 폐하를 위해 일한다는 걸 어느 정도 눈치챘지만 막내 동생 눈엔 <clears throat> 난 외국으로 파견된 최고의 장난감 판매원이지. 지금은 리월 지부의 장난감 연구소에서 일하고 있어.
우리 형이 짱이야. 게다가 외눈박이의 친구잖아.
이 일은 테우세르에겐 비밀로 해줘. 제발 부탁할게. 아, 맞다. 예카테리나 씨, 난 이제 수금하러 가볼게.
불리해지니까 도망치려는 거잖아.
하지만 타르탈리아님께서 직접 채무를 처리하신다니 그건 도저히...
내기를 했으면 결과에 승복해야지. 그 채무 처리인한테 졌으니 몸 푸는 셈 치지 뭐.
장난감 팔러 가는 거야?
그래, 형도 테우세르랑 놀고 싶은데 할 일이 좀 많아서. 아니면 같이 온 형한테 놀아달라고 할래?
우리더러 또 보모 역할을 하라고?
응, 테우세르는 착한 형아랑 노는 게 좋아. 게다가 날 보살펴주겠다고 약속도 했어.
음, 테우세르가 너랑 노는 게 좋대. 게다가 보살펴주기로 약속까지 했잖아. 그럼 수고해. 이 돈은 활동 경비야. 테우세르에게 리월을 구경시켜줘. 정 내가 필요하면 청호포 근처의 강가로 와. 그럼 이만.